안녕하세요, 랙스토어 김캐리입니다. 오늘은 벤츠 e클래스 더블유 이십일 차량이고요. 어, 이천십육 년 전에 나온 차량인데 어, 여기 썬루프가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이 가로바 장착하는 키트가 다르거든요. 근데 최근에 어, 이 지붕에 다는 픽스 포인트용 가로바가 윙바 엣지 픽스 포인트라고 해서 신형으로 칠천 번대 키트를 사용하는 어, 신형 가로바를 사용하는데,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신형 키트가 아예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윙바 엣지 구오구오를 사용하고요. 삼천 번대 예전에 구형 키트를 겨우 구해서 가로바를 장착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검은색으로 앞뒤 가로바를 장착을 해드렸고, 그 다음에 루프박스는 최근에 출시한 모션 쓰리 투 엑스 라지, 어, 무려 육백 리터의 어, 대용량 루프박스고요. 그리고 길이가 무려 이 미터 삼십이, 어, 굉장히 큰 루프박스죠. 우리 요거보다 사이즈가 한 단계 작은 엑스라지 같은 경우에는 오백 리터고요. 여기는 투 엑스 라지 같은 경우에는 육백 리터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백 리터 정도가 더 크죠. 그리고 이제 길이는 요 정도 긴데 나는 좀 높이를 좀 낮은 걸로 원하신다 하면은 어, 투 엑스 라지, 같은 투 엑스 라지인데 로우 버전이 있어요. 용량은 좀 더 줄지만 어, 길이나 넓이는 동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이 차량이 흰색 차량이라서 손님께서 두 가지 루프박스를 고민하셨거든요. 그래서 여기 투 엑스 라지 모델과 엑스라지 어, 두 가지 사이즈를 놓고 보셨는데, 엑스라지 같은 경우에는 어, 검은색과 티탄색 두 가지 색상이 있고, 흰색으로 약간 특별판으로 나오는 흰색 버전이 있어요. 그래서 흰색 루프박스는 이 흰색 차량에 올리면은 어, 굉장히 산뜻하고 좋기는 한데, 어, 아무래도 이 차량이 흰색에다가 또 흰색을 올리게 되면은 조금 세단보다는 세단에서 좀 날렵한 느낌이 좀 사라지고 약간 좀 더 둔한 느낌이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부분 때문에 여기 위에 썬루프이고 그리고 위에 다 검은색이잖아요. 그래서 어, 여기 검은색 루프박스를 했을 때 또 잘 어울리는 것을 또 확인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한번 고민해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차량의 색상에 잘 어울리는 컬러를 어, 선택하시면 되는데, 어, 투 엑스 라지 같은 경우에는 검은색과 티탄 딱 두 가지 색상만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서 어, 검은색을 선택하셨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디자인부터가 굉장히 좀 날렵한 디자인이죠. 이 상판 뚜껑이 하판을 완전히 덮는 형태로 해서 어, 최근 모션 쓰리, 모션 엑스티에서 쓰리로 진화하면서 디자인적으로도 좀 더 요즘 차량에 잘 맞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손잡이, 어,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더 편리한 스타일로 디자인이 제, 어, 다시 바뀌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열쇠를 한번 열어볼게요. 일단은 열쇠를 이렇게 열어서 슬라이드 락은 동일하게 기능이 들어가고요. 자, 이렇게 열고 여기 잡아서 올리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게 물건을 넣으실 수 있는데 육백 리터의 이제 큰 용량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겨울에 우리 짐이 많은 분들에게도 어, 잘 맞는 그런 큰 루프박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위에서 보시면은 여기 스트랩 하나, 둘, 세 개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네 개의 다이얼로 해서 가로바에 고정을 하는 역할을 하는데, 이 다이얼 같은 경우에는 가끔씩 체크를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소리 날 때까지, 자, 이렇게 해서 소리 날 때까지 하는 게, 어, 최적의, 어, 잘 잠궈진 상태다. 이렇게 해서 소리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물건을 넣을 수 있는데, 어, 나는 보조석에도 물건 넣고 테트리스 잘 해야겠죠. 그 다음에 운전석에서도 여기를 닫아서, 자, 이렇게 닫은 다음에, 어, 반대쪽으로 한번 볼까요? 자, 반대쪽에서도, 어, 열쇠, 같은 열쇠를 저기 완전히 열쇠를 반대쪽에 뽑은 상태여야 합니다. 그래서 열쇠를 열고 슬라이드 락을 이용해서 뚜껑을 열면은 여기서도 물건을 넣고 빼고 하실 수 있다. 그래서 양방향으로 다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양방향을 사용할 수 있는 신형 루프박스이고요. 우리 에스유브이 같은 차량에 장착을 하게 되면은 트렁크가 이렇게 크게 열려서 스포일러가 이렇게 넘어오잖아요. 어, 넘어오는데 여기 보시면은 상단 뚜껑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조금이나마 이제 스포일러가, 이게 만약에 뚜껑이 좀 내려와 있다 그러면 스포일러가 여기서 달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은데, 이렇게 올라가 있기 때문에 더 안으로 들어갈 수 있어서 어, 루프박스 피팅하기가 더 좋아요. 그래서 어, 이런 디자인 부분도 차량에 잘 맞는 어, 그런 디자인이 적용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런 세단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상관은 없죠. 그리고 이 손님께서도 저희 카니발에 투엑스 라지 육백 리터 이 모션 쓰리 투엑스 라지 루프박스를 어, 영상을 저희 찍어서 올린 적이 있었는데 거기 댓글을 남겨주셨었어요. 그래서 어, 우리 세단인데, e클래스 세단인데 여기에 이 투엑스 라지 올릴 수 있나 어, 여쭤보셨는데 어, 당연히 가능하고요. 이 가로바가 우리 픽스 포인트라서 딱 간격이 정해져 있거든요. 근데 칠십 정도가 돼요. 그래서 칠십만 되면은 어, 가장 큰 루프박스도 문제없고 가장 작은 것도 당연히 문제 없죠. 그리고 세단에도 옆에서 보셨을 때 어, 굉장히 길이라든가 그런 밸런스가 굉장히 좋은 것을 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 벤츠 e클래스 더블유 이십이 어, 차량에다가 툴레 가로바 윙바 엣지 구형 모델, 어, 구형 모델 설치했고요. 그리고 루프박스는 모션 쓰리 투엑스 라지 육백 리터 어, 검정색으로 설치를 해서 한번 쭉 설명드렸고요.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랙스토어로 전화 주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